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77777이야 기호 7이야 허경영 나타났다 지금.
기호 7번 허경영, 7번 허경영이 됩니다.
서울시장 허경영, 기호 7번 허경영. 7번, 7번,
18세 이상 모든 국민이 받아요.
7번,
국민배당금 150만원, 긴급생계지원금 1억 원 주는 건 미래사회 대비를 위한 정책.
7번, 7번,
빌 게이츠 구글 회장도 말했어.
7번,
AI로 월세 도입해야 한다고.
7번,
허경영은 30년을 내다보는 자, 언제나 시대를 앞서 말했네.
7번,
이제 경제만과 당과 싸움 그만.
7번,
아예 국회를 해산해버릴 거야.
7번,
나라 망친 놈들 싹 다 정신대로 국가혁명에 동참할 사람 모여라.
7번.
헤이!
기호 7번 허경영.
국회의원 수를 100명으로 축소해 모두 무보수 명예직으로 3년간 6천조돈 직업 양적 완화.
7번, 7번, 7번,
그래도 인플레이션은 없어요.
7번,
결혼수당 1억 주택구입 2억, 출산하면 5천만 원 바로 줍니다.
7번, 7번,
국민들의 통장으로 돈이 꽂혀요. 만일 결혼도 하고 출산도 해요.
7번,
이제 경제만과 당과 싸움 그만.
7번,
아예 국회를 해산해버릴 거야.
7번,
나라 망친 놈들 싹 다 정신대로 국가혁명에 동참할 사람 모여라.
7번.
자, 요게 우리 망국의 주범입니다. 김영란법 폐지, 금융실명제 폐지, 헌법재판소 폐지, 수능시험 폐지, 상속세 폐지, 노조 전교조 폐지, 쌍벌제 폐지, 교도소 폐지, 신병제 폐지.
희망찬 서울, 행복한 서울은 국가혁명당. 기호 7번 허경영. 기호 7번 허경영. 7번,
어서 와요 국가혁명해요. 모두 함께 국가혁명에 모이자.
7번,
혁명도 신나게 국민도 신나게 모두 함께 혁명해요.
7번,
국가혁명당.
7번,
이제 경제만과 당과 싸움 그만.
7번,
아예 국회를 해산해버릴 거야.
7번,
나라 망친 놈들 싹 다 정신대로 국가혁명에 동참할 사람 모여라.
7번.
국가혁명에 동참할 사람 모여라. 국가혁명에 동참할 사람 모여라.
행복한 서울시를 만들겠습니다. 국가혁명당 기호 7번 허경영.
백두산을 넘어서서 연해주로 러시아로 단군도읍 아사달로 북행열차 달려가자. 백마탄인 동방등불 허경영을 앞세워서 삼조고를 휘날리며 세계 통일 이룩하자.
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사랑합니다.